너 여기 이렇게 전원주택 마을이 있는 거 알았어?
몰랐지.
나도 몰랐어.
다 몰랐지. <laughs>
근데 여기 열두 채인가 그렇게 되는데 한 세 개 빼고는 다 분양이 됐대.
근데 저 밑에 임진강 보인다?
임진강도 그렇고 자유로, 자유로지 뭐 자유로. 지금 차 소리도 좀 나고. 그 매일 경매 물건만 보다가 이런 단독주택 정상적인 것들은 금액이 어느 정도 가나 어떻게 지어놨나 궁금하기도 하고. 여기가 사억 후반대, 오억 초반대 이래. 지금 사이즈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한데 보통 대지 한 칠십 평, 육십에서 칠십 평 사이 정도에서 복층 건물로 져가지고 건평은 한 스물다섯 평.
건평 스물다섯 평.
음, 그렇게 해서 한 사억 구천, 오억 초반.
나쁘지 않은데?
나쁘지 않아?
어. 너무 비싼 빌라들만 봐서 그런가 봐. <laughs>
하긴 그, 이, 저 야당동에 이런 데 신축 빌라들도 뭐 칠억씩 하고 그러는데 요즘 분양하면.
그러니까 빌라 값이 너무 비싸져서 사실 이런 전원주택들 외곽에 지어놓고
음, 음, 음,
그 팜플렛 같은 게 다 멘트가 그렇더라고. 어, 이렇게 가봐라. <laughs> 시내에 들어가면 빌라가 얼마씩 하는 줄 아느냐.
음.
<laughs> 어?
근데 그러, 그렇긴 해. 빌라 그 좁, 뭐 좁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약간 답답한 감이 있잖아, 빌라들이.
음.
그런 거 오억 주고 사느니 이런 게 오억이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이제 애들 있고 그러면 좀 곤란하긴 하겠지.
곤란하지.
음. 여기는 사실은 집인가 봐. 어우, 땅도 넓고. 여기 원래부터 여기 거주를 하셨나 봐, 그치?
음.
누구 한번 구경 한번 해볼까, 안에?
어느 집이야?
저 끝에 집.
아. 조용하다.
구경해도 된다.
되게 도로 소리만 아니면.
음, 음. 구경해도 된다고 하니까. 이 지어진 지는 조금 됐나?
그래도 이게 허접한 목조주택은 아니잖아. 어? 그잖아? 음. 신발장. 어, 평범하다. 그냥 하도 빌라들 가서 막 삐까번쩍하게 해놓은 거 보다 보니까 이 층 복층 구조로 돼 있고, 자, 왼쪽이 거실하고 주방. 사이즈가 아담한데?
음.
주방도 아담하고 대리석이 아니네, 주방은. 여기는 다용도실인가 보다. 세탁실? 음.
거실이 크진 않네.
음, 작다, 아담하다. 근데 뭐 위, 위아래 해서 이십오 평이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그 가평 갔다 온 거 얼마 전에 거기가 딱 요런, 요런 구조일 것 같아.
어, 마당, 근데 마당이 넓다. 음.
거기도 열세 평, 열두 평에서 이십오 평이잖아?
음. 여기도 그런 거야?
여기 이십오 평 위아래. 여기 그냥 수납 공간이 약간 있고 뒤에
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구나.
음, 여기 책상이 방이 있네. 여기 분양사무실 쓰고 있어서 책상이 좀 놓여 있긴 하네. 방이 작진 않은데? 여기 드레스룸이고. 와, 여기가 드레스룸이구나.
방 들어가 보자.
음. 근데 뭐 시설은 아무것도 안 돼 있네. 행가나 이런 거는 직접 다 해야 되겠네. 그럼 이게 안방이네. 그지?
조금 작은, 작은 느낌이 있다.
작네. <laughs> 어, 어, 방이 좀 작다.
침대 들어가고 그러면.
화장, 화장실도 그렇게 크진 않아.
화장실은 어때? 욕조는?
욕조는 없고.
음.
이 층으로 한번 가봅시다.
이 층에는 view가 좀 잘 나오나? 아, 이 층에 여기 싱크대가 또 있네. 아, 이 층이 괜찮다. 이 층에 특이하게 방이 두 개네. 야, 안방보다 커. 아, 거실이 좁게 빠져서 그렇구나. 그치? 아, 여기가, 여기가 메인 방이네. 이 층이.
그지? 일 층은 아니지?
어. 여기 드레스룸 비슷하게 할 수도 있고, 화장실도 엄청 크다, 야. 여기 이 층 화장실은.
보자. 와, 여기 욕조 놔도 되겠다. 원래, 그지?
그치? 응, 응. 이 층이 크네. 이 층이 메인인가 봐. 그치? 음. 생각하는데 일 층은 약간 거실하고, 여기 시원하다. 일로 와봐라. 테라스 바깥에. 아우, 시원하고 좋다. 여긴도 끝에 집이라 더 시원한, 저기가 좋은 것 같아. 전망도 이렇게 탁 트여 있고, 어?
음. 집을 전체적으로
응.
어, 그런 야당동에 있는 신축빌라보다 튼튼하게 지은 것 같다.
그치?
음.
음. 빌라들은 약간 좀 허접한 감이 있잖아. 이렇게 보면 막
음. 이거 대리석이야, 밑에?
밑엔 대리석이지, 이건. 음. 이건 대리석이고. 전망도 좋고. 좋은데? 근데 지어진 지가 조금 돼서 이렇게 깨끗하진 않은데 어차피 뭐,
음. 약간 다운해줘야겠다. 지은 지는 그래도 좀
음.
된 것 같은데?
근데 다운해주면 또 이제 기존에 먼저 분양받아서 오시는 분들 생각하면은,
약간 아파트하고는 다를 수 있지.
음,
아파트는 만약에 그렇게 되면 난리 나잖아?
난리 나지.
못 들어오게 하고 이사 못하게 하고.
그러지. 음. 이 층 괜찮은 것 같아. 이렇게 잠깐 싱크대도 있고,
음. 좀,
손 씻을 때도 있고.
좀 여유 있으신 분들은 이런 데 들어와도 괜찮겠다.
음. 음. 아, 밖에서 이렇게 바베큐 파티하면 여기서 이제 다 이렇게 손질해서 씻어서 할 수 있겠구나.
이 방은 또 이렇게 작진 않아, 보면. 그지?
음, 그러면 지금 방이 이 층에 두 개라고 봐야 되는 거야?
방 두 개, 밑에 하나 이렇게 세 개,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거실 하나. 뭐,
그러면 세 식구, 네 식구?
네 식구는 조금, 음, 번잡스러울 것 같고, 세 식구나 뭐, 두 분 은퇴하고 두 분 사시기에 뭐 딱 좋을 것 같은데 뭐, 그렇지 않아?
어렵지? 음.
음. 집 너무 크면 또 청소하기도 쉽지 않고. 사억 구천이 뭐 비싼지 싼지는 잘 모르겠는데, 뭐 요즘 새로 짓는 빌라들에 비하면 뭐 빌라들 사억 중반, 뭐 심한 거는 뭐 복층 이런 거는 뭐 칠억씩 가고 그러니까 그렇다. 구경 잘했네. 갑시다.